가다 보면 그냥 툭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죠? 지금 걸어오고 있잖아. 가벼운 옷을 걸어도 가다 보면 툭 떨어져. 그죠? 이거 절대 안 떨어져요. 여기서는 삼 미터가 이만 구천팔백 원, 삼 미터예요. 요거 오 미터짜리거든요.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 여기는 홈쇼핑이고, 나는 이제 올장이고요. 그죠? 이거 나오잖아요. 이만 구천팔백 원. 삼 미터. 이거 삼 미터예요. 요건 오 미터. 칠천 원, 오 미터가 칠천 원. 오 미터. 어. 붙일 때 꾹꾹 눌러붙으세요. 살살 붙으면 방송 떨어지니까요.
남편이 남편 없어요.
어?
남편, 남편, 남편.
남편이요?
뺨 할 때 말고.
아, 그건 없어요. 그건 없어요. 붙일 때 따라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제 벽지에 붙이잖아요. 벽지에. 벽지에 붙이면은 이거 붙이는데 뛸 때 종이거든. 이렇게 잡아 당기지 마세요. 벽지 찢어지니까 이렇게 잡아주고 잡아 당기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이죠? 이렇게 뛰면 벽지 하나도 안 찢어지고 끈, 끈끈이도 안 남아요.
벽지에 놓으면 잘 붙어요?
예?
벽지에도 잘
잘 붙여요. 그 싹싹 문대주세요. 그냥 붙이면 하나. 예, 예. 양면테이프잖아요. 가위로 잘라지고요.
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붙이고.
붙이고 난 다음에 비닐 떼야죠.
뒤에 요렇게 아, 요게 비닐.
예, 예, 그거 떼야죠. 양면테이프 다 비닐 있잖아요. 예, 양면테이프잖아요. 근데 이, 이런 양면테이프는 나중에 오래되잖아요. 떨어져 버려요. 그죠? 자다 보면 뚝 떨어져요. 이게 양면테이프. 예, 이게 양면테이프죠. 이런 건 떨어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따지면 스폰지밥 그런 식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오래되면 쭉 늘어져 떨어진단 말이에요. 늘어나가지고. 근데 이거는 실리콘이잖아요, 자체가 이게. 보시면 이게 실리콘이에요, 이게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거 만져보세요. 그죠? 네, 이렇게 자를게요, 조금. 잘랐죠? 뭉치잖아, 완전 고무예요, 고무. 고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보세요. 이거 버린 거거든요? 이것도 붙어 있잖아요, 버렸는데도. 그 테이프에 그 테이프요. 그러니까 사가시는 거는 벽에다 못질하지 마시고 이거 쓰시면 돼요. 여기도 보세요. 이거 붙여놨잖아요. 띄워볼게요, 이렇게. 띄었죠? 여기 있잖아, 테이프, 여기. 그죠? 근데 갖다 대면 다, 이거 타일이야, 타일. 갖다 대면 다시 이렇게 해요. 이게 문대지 문대 이렇게 해요. 들어보세요. 가벼운 공간. 이거 가벼운 공간 들어보시라고요. 이거 무거운 거예요. 무겁죠? 네. 크게 흙. 하나 하세요. 여기 나오잖아요. 여기 나오는데 여기 삼 미터가 이만 구천팔백 원이고요.
영어 네.
오 미터.